오늘 본문 보니까 예수님께서 환난 날에 대한 예고, 경고를 하십니다. 십사 절 너희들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다니엘 구 장과 십일 장, 십이 장에 나오는 예수님 주전 백육십칠 년에 일어난 사건, 그러니까 그리스도, 아니, 그리스 군대 중에 안티오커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이 유대인들 종교를 몰살하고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인의 종교를 이렇게 확립하기 위해서 어, 예수, 그 유대 예루살렘 안에 제우스 신상을 세워요. 그러니까 우상숭배죠. 그리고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어, 돼지 피를 가지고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확 뒤집어지는 거죠. 이제 그 사건을 예수님이 이렇게 인용하면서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곧 로마에 의해서 이 사건이 한 번 더 일어날 것이다. 예루살렘이 이제 로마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과거에 성전에 제우스 신상이 세워진 것처럼 이제 로마의 독수리 휘장, 이 독수리 휘장이 성전에 세워지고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몰락하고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대환란 날인데 그날이 오면 도망가라는 거예요. 무조건 도망가라. 혹시라도 하나님이 성전에 계실 테니까 성전으로 피하자, 이 말도 믿지 말고 너희들 집으로 돌아, 돌아가서 무엇을 이렇게 가지고 나오지도 말고, 특별히 그 환란의 날, 로마가 예루살렘을 붕괴시키는 날, 환란, 성전을 무너뜨리는 날이 겨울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겨울이 되면 더 고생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 도망가라는 거예요. 이 말은 성전은 반드시 무너진다. 성전은 반드시 무너질 것이고 너희들은 일말의 어떤 기대나 환상을 품지 말라. 그리고 성전이 무너질 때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극단적 종말론에도 빠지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무조건 도망가라. 이렇게 미리 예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사십 년 후에 로마가 예루살렘을 완전히 무너뜨리죠. 그래서 성전을 파괴시킵니다. 이것을 미리 예수님께서 내다보시면서 지금 예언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이후에 이제 이십사 절에 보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십시오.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이 말은요, 관용적 표현이에요. 시편에 나오는 어떤 관용적 표현이냐면 세상의 제국들이 다 무너질 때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나 로마나 세상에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제국들이 다 무너지지 않습니까? 이 제국들이 무너져 내릴 때 이제 시적 표현으로 이런 표현들을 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이 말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이후에 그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린 로마나 아니면 다른 제국들도 몰락하게 될 것이다. 몰락한다. 그럼 그때 누가 오신다는 거예요? 그때에 이십육 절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이 말은요, 그때에는 예수님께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어, 본문 내용이 계속해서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두고 예수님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성전으로 왔기 때문에 이제 이전의 성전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전의 성전이 무너지고 이전의 성전이 무너져야 그리스도라고 하는 새로운 성전을 너희들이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새로운 성전을 미리 알아보지 못하고 자신의 손으로 죽였죠. 그때는 통곡하고 후회하고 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이다, 아니다, 거짓 선지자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은 다 후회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것을 예언하고 있는 구절이 오늘 본문입니다. 이 사람들의 그 당시 절대적인 가치는 무엇이었을까요? 성전이었죠. 성전. 다른 건 다 무너져도 성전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가면 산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새로운 성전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이전의 절대적인 성전이 반드시 무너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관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들어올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가? 우리가 생각하는 절대적인 것을 무너뜨리면서 들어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무너질 때 기뻐하라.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로마 같은 나라를 보십시오. 로마가 예수님을 핍박하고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다가 나중에는 기독교 국가가 되었어요. 황제가 성경에 손을 얹고 맹세하고 황제의 관을 썼습니다. 그래서 신성 로마 제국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주 이렇게 미개한 민족에게 로마가 무너지지 않습니까? 이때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고요. 어떻게 하나님의 도시가, 하나님의 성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 미개한 사람들에게 짓밟히고 무너지고 망할 수 있는가? 그 해답을 못 찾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그때 나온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이 내용이, 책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로마라고 하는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등치시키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역사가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죠. 그때 로마에 쳐들어왔던 그 게르만, 게르만 족속들, 그리고 고을 족속들, 그리고 앵글로색슨 족속들, 이 족속들이 복음을 들었던 거예요. 복음을 듣고 각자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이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게르만 족속이 독일인이 되었고, 앵글로색슨 족속이 영국인이 되었고, 고을 족속이 프랑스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유럽 전체에 프랑스와 독일과 모든 영국 나라 전체에 정치적인 영향을 입지 않고 순수하게 복음이 전해지는 시작이 로마의 붕괴였다. 이렇게 우리가 볼, 알 수가 있는 거죠. 이처럼 그 당시 사람들이 절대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무너뜨리면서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있었죠, 이런 일이. 우리나라 초기 기독교, 이 기독교가 들어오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었던 것이 신분제였어요. 신분제. 신분제인데 하나님께서 백정 아들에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백정 아들이 의사가 되잖아요. 의사가 되고 이 백정이 우리나라 최초의 장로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신분제를 극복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서울에 있는 숭동교회 같은 곳 보면 양반과 천민이 같이 예배드렸어요. 국가가 한 거 아닙니다. 복음 안에서 스스로 신분제를 무너뜨린 거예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신분제가 무너지는 사건, 이것이 복음 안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들어오는가? 그 당시에 사람들이 절대적이라고 생각했던 것, 절대 무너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을 무너뜨리면서 우리에게 들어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획이 뜻대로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절대적이라고 생각했던 여러분들의 건강이 무너졌습니까? 여러분들이 절대적으로 의존하던 자녀가 실패합니까? 그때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왜 기뻐해야 하느냐? 그때가 바로 하나님 나라가 들어오는 순간이다. 저도 우리 집에서 엄청 귀한 자식이었어요. <laughs> 목사 될 줄 몰랐어요. 예. 그런데 제일 우리 어머니가 아끼던, 뭐 동생도 더 아끼는지 모르겠지만 아끼던 그 자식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우리 집안이 복음화가 되었어요. 절대적으로 생각하던 그것을 하나님이 무너뜨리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내 계획이 틀어졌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들어올 거예요. 내가 절대적으로 의지하던 것이 사라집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재물들, 건강들, 의지하는 것들, 그것 하나님 안에서 앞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주 아이러니하게도 그걸 붕괴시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오늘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이건 안 됩니다. 하나님. 절대로 이것만은 안 됩니다. 헛수고하는 거예요. 그게 무너뜨리지고 그게 사라지는 것을 통해서 내 안에 하나님은 들어오신다. 내 안에 하나님 나라는 완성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받고 하나님 앞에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아름답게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 안에 있는 것들, 내가 붙잡고 있는 것들이 무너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